21년 11월 8일 비트코인 최고점 이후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코인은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현재 시점에 어떻게 됐을까요?
앤서니 폼플리아노, 지난 4년 동안 비트코인은 50% 하락한 것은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저는 1억 이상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안에. 그러면 알트코인들은 훨씬 더 높은 가격까지 올라갈 거예요. 통수를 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지금 있는 일이 있는 거고.
22년 1월 23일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50% 폭락이 4번 있었다며 존버를 선동하는데요. 찰리브라웅의 선동 스킬 중 하나인 뭔진 모르겠지만 통수를 치려 한다가 나왔습니다. 50% 폭락 후 폭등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폭락했으니까 오르는 거죠. 50% 폭락 후 반등하는데 얼마가 걸렸는지, 올라오는 동안에도 흔드는 과정이 어떠했는지 더 중요하게 봐야 했습니다. 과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하는 행동 중에 나한테 유리한 지표만 가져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결과로 보니까 떨어진 후 올라가더라가 아니라 50% 떨어졌을 때 앞뒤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보고 준비를 했어야 했고요. 4년 동안 50% 하락이 4번 있었다는 것은 시즌1 종료 이후 시점에 모든 코인이 무너진 상태에서 다음 반감기 전에 일어난 폭락이었다는 겁니다. 매집 중에 개미털기로 봐야 할 시점이었다고요. 찰리브라웅이 말하는 65,000달러 찍고 폭락한 시점은 비트코인 역대 최고점을 찍고 줄줄 흐르던 중 나온 마이너스 50% 시점입니다. 앞서 나온 4번의 50% 폭락과 지금의 50% 폭락을 똑같이 봤다는 자체가 찰리브라웅이 얼마나 무지하고 무능한 선동가인지를 증명해 준 겁니다. 차트를 보면 찰리브라웅의 영상이 올라온 이후 비트코인은 30% 가까운 상승이 나와줍니다만 이후 폭락과 함께 마이너스 50%를 추가로 쳐맞는 상황이 나옵니다. 쌍봉 찍고 끝난 차트에서 마지막으로 개미털기 구간이 나온 전형적인 세력 차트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개미털기에 당한 줄도 모르고 얻어걸린 일시적 저점으로 22년 비트코인 1억이라는 망상을 선동한 알트코인의 존버는 안타깝게도 복구 불가능한 계좌가 되어버렸습니다. 투자를 제대로 해보지 않은 사람들의 망상은 한결같습니다. 못 산 걸 후회하고 더 올라갈 거라는 묵은본 망상에 올라타 보지만 잠깐 보인 빨간불에 환호하고 그 끝은 한숨으로 끝나버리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간 모질이가 찰리브라웅입니다. 떨어지니깐 저점이다 조정이다 믿어버리고 수십만 구독자들 앞에서 존버를 선동했고 결과는 최악으로 나왔음에도 본인의 복구 불가능한 계좌를 살리기 위해 피해자들에게 멤버십과 referral로 본인 배를 불린 최악의 선택을 한 인간이라고요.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시점에 찰리브라웅은 자신이 추천한 모든 코인이 날아가고 상폐의 기로에 서 있음에도 단 한 번의 사과 없이 존버를 외치고 있습니다. 100만 원이 10,000원 됐는데 그 10,000원으로 국밥을 사 먹으면 그 국밥은 10,000원짜리인가요? 100만 원짜리인가요? 그 국밥을 안 사 먹고 10,000원으로 코인을 사면 그 코인은 10,000원의 가치인가요? 100만 원의 가치인가요? 99% 폭락을 몸으로 맞은 시점에서 투자는 실패한 겁니다. 다시 기어 올라와서 본전 주고 수익이 나더라도 그건 결과가 좋은 쪽으로 나왔을 뿐 절대 해서는 안 될 투자 방법이라는 걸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도지도 일론 머스크를 배제하고서 생각해도 이미 금융세력이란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있을 거다.
그렇게 물고 빨던 일론 머스크를 배제하고 생각해낸 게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있다는 선동 내내 짓거린 망상을 시전합니다. 뒤통수 치려 한다, 뒤에 뭐가 있다 한마디 하고 빤스런을 쳐버린 찰리브라웅임에도 아직도 그의 영상의 좋아요는 6,000개씩 박히고 있다는 게 더더욱 놀라울 뿐입니다.